아, 진짜 이거 알면 개쩌는 무기 하나 장착하는 거예요. 솔직히 오늘 이 기술은 제 필살기 중에 하나라서 가르쳐 드렸다가 제 기술을 뺏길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.
차차차.
안녕하세요, 차차차 박캉테입니다. 오늘은 한 번도 안 보여드렸던 박캉테 시그니처 감아차기를 배워볼 텐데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연습이 가능하게 될 거고요. 금방 이 무기를 장착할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그분은 아마추어계 보기 드문 선수가 되어 있겠죠. 먼저 많은 분들이 이 감아차기를 연습을 많이 하시던데, 이 중요한 것은 실전에서 쓸 수 있게 연습을 해야 돼요. 그냥 제자리에 놓고 차는 연습만 하면 안 돼요. 모든 훈련이 마찬가지예요. 실전에서 못 쓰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실전에서 어떻게 쓸지를 고민하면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박캉테 감아차기는요, 실전용 감아차기입니다. 일단 오늘 감아차기를 배우기 전에 이 박캉테 감아차기는 이 기존 감아차기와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. 한마디로 이 궤적보다 속도 있는 감아차기입니다. 우리는 흔히 감아차기를 하면 막 감기는 거, 이 궤적에 중점을 두고 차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기술 하나를 하더라도 항상 생각해 봐야 돼요. 왜 감죠? 이 감아차기를 하는 상황을 보면 굳이 많이 안 감아도 될 때가 많아요. 물론 진짜 각도가 없어서 제대로 안 감으면 안 들어가는 상황이 있긴 있어요. 근데 그런 슈팅은 정말 궤적이 좋은 선수들이 할 수 있는 어려운 슈팅입니다. 근데 이 박캉테 감아차기는요, 아마추어라도 이 기본 발등 슈팅을 조금만 할 줄 알면 어느 누구나 쉽게 따라하고 성공할 수 있는 감아차기입니다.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박캉테 감아차기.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핵심 세 가지만 진짜 이해하기 쉽게 쌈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끝나고 잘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.
자, 박캉테 시그니처 감아차기 잘 차는 법 첫 번째는요, 바로 디딤발입니다. 자, 디딤발을요, 오른쪽 상단에 찬다고 했을 때 발끝 방향이 오른쪽 상단을 가리키고 있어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리고 공 주먹 두 개 정도를 띄우시고 디딤발을 놓으셔야 됩니다. 이게 바로 첫 번째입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바로 맞추는 부위입니다. 자, 어디 맞춰야 되냐면요, 보세요. 우리가 기존 발등 슈팅 때릴 때는 정 가운데 발등 뼈에 맞추죠. 그죠? 그리고 우리가 흔히 궤적을 목적으로 한 감아차기를 때릴 때는 살짝 인프런트 발가락 쪽에 맞춰요. 안쪽 발가락, 엄지발가락. 근데 박캉테 감아차기는요, 보다 파워를 더 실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위에 안쪽 발등 뼈에 맞추셔야 됩니다. 이쪽에. 아시겠죠? 보다 많이 감으려면 발가락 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. 근데 제 감아차기는요, 보통 파워를 중심으로 한 감아차기 때문에 안쪽 뼈 또 위쪽으로 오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굳이 안쪽 뼈에 맞출 필요가 있냐, 발등으로 때리면 되지 하실 수 있는데, 이 발등으로 때리는 거는 어, 정확성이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감으려는 목적보다는 더 정교함을 위해서 발등 안쪽 뼈에 맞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공 맞추는 부위는 정 가운데에서 하단 부분에 맞춰야겠죠. 근데 살짝 왼쪽, 살짝 왼쪽에 하단 부분에 맞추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발은요, 어떻게 맞춰야 되냐면 눕혀서 펴서 들어가요. 아까 우리 엄지발가락 첫 번째 맞, 맞춘댔죠? 이렇게 들어가는데 맞추는 동시에 들어오셔야 됩니다. 보세요. 눕혀서 들어가는데 맞추는 동시에 차면서 올려주셔야 돼요. 이해되시나요? 이게 바로 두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요, 임팩트 후 팔로우인데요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디딤발 나왔죠? 그리고 눕혀서 들어갔다가 찬 동시에 들어 올리라고 했죠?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임팩트 할 때 슈팅 개념이기 때문에 밀어야 돼요. 우리 슈팅 때릴 때 밀잖아요. 밀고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 미는 개념이 맞아요. 근데 미, 임팩트 후 밀되 미는 동시에 안쪽으로 살짝만 팔로우를 틀어주는 거예요. 공이 파워 있게 나가되 덜 감기더라도 공이 살짝 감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파워는 그대로 유지가 돼요. 정리하자면 밀되 팔로우 동시에 살짝 안쪽으로 틀어줘야 돼요. 그러면 어떻게 이 팔로우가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? 원이 그려집니다. 일자가 아니라 원이 그려져요. 근데 밀어야 돼요. 살짝 어렵죠? 이거는 지금 차보셔야 돼요. 차면서 먼저 맞추시는 걸 하시고 그 다음에 영 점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밀되 미는 동시에 안쪽으로 틀어준다. 보세요. 밀되 안쪽으로 틀어준다. 보셨나요? 밀었죠? 근데 파워 있게 나가죠? 왜 맞추는 부위가 어디? 안쪽 엄지발가락 맞췄기 때문에 궤적이 좀 덜하더라도 파워 있게 나가기 때문에 훨씬 위협적입니다. 이게 바로 세 번째입니다.
잘 보셨나요? 한마디로 감는 개념이 아니라 이 때리는 슈팅 개념으로 차셔야 됩니다. 이 감아차기 핵심은 골입니다. 아무리 궤적이 좋아도 골이 안 들어가면 좋은 감아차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, 더 이상 볼이 잘 안 감긴다고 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많이 감기면 좋겠지만 많이 안 감겨도 속도와 정확성만 있으면 아마추어 축구에서는 충분해요. 여기서 진짜 마지막 꿀팁! 먼저는 영상을 보시면서 맞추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은 영 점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 영 점 조정을 하실 때는 골대 안에 작은 골대를 만들어서 차는 훈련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정확성이 좋아지실 거예요. 감아차기는요, 둘 중에 하나예요. 빗나가거나 구석에 꽂히거나 소심하게 차서 애매하게 가는 슈팅이 안 나오도록 자신있게 차세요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진짜 연습해보면 알 거예요. 진짜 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걸 잘 하려면 기본 발등 슈팅이 먼저 되어야 한다는 점을 잊으면 안 돼요. 발등 슈팅이 되면 거기서 조금씩 각도만 틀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조금씩 완성이 될 거예요. 꼭 보고 연습하셔서 아마추어에서 보기 드문 위협적인 선수가 되시길 바랍니다. 아, 필살기 뺏기는 거 아이가. 아마추어가 진정으로 축구를 즐기는 그날까지 차차차가 함께하겠습니다. 마, 준비됐나? 축구하자.
했는데 빨리 지금 사람 많아지고 있다 지금. <laughs> 빨리 죽겠다. 빨리 하자고 씨.